더 이렇게 없으면 그 자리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고 좀 어렵지만 이런 칭찬 문화를 어, 보이는 데서는 정말 쑥스럽습니다. 그래서 진정성 있는 칭찬하기가 쉽지 않은데, 그래서 글로 쓰고 이런 것은 내 감정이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손편지는 더욱 좋지만 그 카톡, 카톡이 칭찬의 도구로 너무 좋습니다. 정말 여러분이 영업을 하셔야 된다. 그러면 그 부분을 좀 조사하십시오. 제가 어, 칭찬신문 대표이기도 하는데 제가 칭찬신문에 우리 김영진 장관님 칭찬을 백 가지를 해가지고 제가 기사로 실었거든요. 이분이 일곱 번 읽으셨대요. 아니, 아홉 번 읽으셨대요. 그리고 계속 우셨대요. 밤새도록 우셨고 너무 부족한 나를 이렇게까지 칭찬. 예, 거기 있는 것 제가 이미 그거 백 퍼센트 그분이 되어서 그렇게 꼭 말해준 건 아닙니다. 진정성을 가지고 삼절의 칭찬으로도 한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분은 전에도 저, 저를 많이 사랑해주고 이렇게 응원해 주셨지만 더 인간적으로 저를 깊이 좋은 관계가 되었습니다. 저를 만나는데 그분이 저보다 뭐